긴장감에 이미 녹초가 된 세콩이. 하지만 코앞에서 뚫어져라 세콩이만 바라보는 알콩이. 결국 일이 터졌습니다. 오늘의 주인공들이 옹기종기 모여 산다는 이곳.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똑 닮은 집사 모녀가 마중을 나왔네요.
대가족이 산다고 해서 왔는데요.
아, 저희 그죠? 5 식구에 고양이 7마리가 사니까 대가족이네, 그죠?
안녕하세요.
에이.
아들 집사와 아빠 집사에 할머니까지 모두 3대가 모여 사는 화목한 가족입니다. 거기에 해맑고 순둥순둥한 귀여운 막내들부터 판박이처럼 닮은 알콩달콩 형제와 늠름한 자태를 자랑하는 대장냥이 땅콩이, 그리고 마지막 한 녀석
저기 침대 위에 새콩입니다.
새콩이까지 냥이 7이 한 지붕 아래 살고 있습니다. 6년 전 처음으로 집사가 된 부부. 살면서 고양이를 키울 거라고 생각도 못 해본 그들에게 7마리 냥이들은 행복 그 자체랍니다.
저를 아는 사람들은 네 몸도 간수를 못하면서 무슨 이렇게 많은 고양이들을 거두냐 그렇게 뭐 저한테 뭐라 막 그래요. 더 이상 늙으면 안 되는 것도 아는데 아, 얘는 내가 안 거두면 죽겠구나 이런 애들이 눈에 밟히면 그래서 더 거두는 것 같아요. 저도 모르게. 힘은 들어요. 근데 이뻐요. 얘네들 때문에 제가 위로를 받고 그냥 얘들 때문에 행복해요.
냥이들은 주로 할머니 집사 방에 모여 있는데요. 거동이 불편한 엄마 집사 대신 냥이들의 밥을 챙겨주다 보니 녀석들도 자연스레 할머니를 찾는다고 합니다. 언제나 이렇게 다 함께 모여 식사를 하는데 유독 한 녀석만큼은 아니랍니다.
새콤아, 새콤아 밥 먹어. 밥 먹어라. 괜찮아. 이리 와, 괜찮아.
나와서 같이 먹으면 좋으련만 방묘문을 사이에 두고 혼자 먹어야 한다는 새콩이.
콩이만 저렇게 따로 주는 거예요?
예, 걔는 같이 먹을 꿈도 못 꿔요.
왜요?
아이고, 먹다 보면 쌈나죠.
밥을 같이 먹으면 싸움이 난다. 말이 끝나기 무섭게 어디선가 느껴지는 차갑고도 따가운 시선. 밥이 넘어가냐?
찌릿찌릿 눈싸움을 시작하는 두 녀석. 얘들아, 이러다 체하겠다. 그런데 대장 땅콩이가 시비를 걸기 시작합니다. 야, 잠깐 나와 보라냥! 이럴 땐 피하는 게 상책. 세콩이가 땅콩이의 눈을 피해 등을 돌려 앉습니다.
바깥 바람에도 쉬고 싶은데 여기 문턱에 오잖아요. 시달려가지고 잭소리도 없고요.
눈 한 번 깜빡이지도 않고 끈질기게 세콩이를 감시하는 대장 땅콩이. 지치지도 않나 봅니다. 결국
땅콩아 이리 와. 왜 거기 또 있어? 또 누나 괴롭히려고. 응? 그러면 돼? 이리 와. 엄마한테 와. 밥 먹어. 올라가서. 갈랐어? 아이고 착해. 우리 땅콩. 우리 땅콩이 대장이죠. 대장은 그러면 안 돼. 그지?
엄마 집사의 중재로 한 발 물러나는 땅콩이.
늘 이제 호시탐탐 이제 이 방만 들어가고 싶은 거죠. 가서 한판 붙고 싶은 거야 늘. 이상하게 쟤한테 더 심하게 집착하고 싸움 대장처럼 구는 거예요.
냥이들 식사 시간이 끝나면 집사 가족들의 식사 시간이 찾아옵니다. 집사 가족들이 식사에 열중하고 있던 그때 세콩이 방 앞을 지키고 서 있는 녀석이 있었으니 대장이 아닌 달콩이? 곧 대장 땅콩이도 합류했는데요. 불편한 기색이 역력한 세콩이. 그런데 불길한 예감은 왜 틀리지도 않는지 방묘문이 살짝 열린 틈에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고야 말았습니다. 세콩이가 숨은 거울 뒤로 직진하는 달콩이. 그리곤 한참을 노려보는데 세콩이도 천천히 몸을 일으켜 세웁니다. 달콩이가 공격! 세콩이가 겁을 잔뜩 먹었습니다. 좀처럼 물러나주지 않는 달콩이. 게다가 방 안엔 이미 땅콩이와 알콩이까지 들어와 있는 상황. 녀석들이 행동을 개시합니다. 땅콩이가 어쩐 일인지 온 방을 누비기만 하는데요. 세콩이에겐 전혀 관심이 없어 보이는 녀석. 도대체 무슨 속셈일까요? 이젠 네가 가봐. 달콩이와 알콩이는 자리를 바꿉니다.
긴장감에 이미 녹초가 된 세콩이. 하지만 코앞에서 뚫어져라 세콩이만 바라보는 알콩이. 결국 일이 터졌습니다. 알콩이가 세콩이를 공격하고 말았는데요. 대장 땅콩이도 쫓아가 결국 한 대 칩니다.
왜 이래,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왜 이래? 나와, 땅콩이. 다 나와. 빨리 빨리 와. 알콩이 나와. 알았어, 알았어.
잔뜩 겁에 질려 구석에 숨어있는 세콩이 안쓰럽기까지 한데요. 방 안은 싸움의 흔적들이 여기저기 보입니다.
세콩아, 괜찮아? 괜찮아, 엄마다.
놀란 세콩이를 진정시키는 게 우선. 엄마 집사의 품에 안겨서도 좀처럼 긴장을 풀지 못하는 세콩이.
동생들.
나 숨이 막혀서 못 살겠다.
넘어서 엄마 건져줄게.
알고 보니 세콩이를 괴롭히는 녀석들은 일명 땅콩이파. 알콩달콩이가 행동대장, 두목은 땅콩이랍니다.
아이, 마음이 짠하죠. 근데 뭐 하여간 한 놈만 덤벼도 괜찮을 낀데 그것도 덤볐다면 그것도 무대기로 다 덤벼요, 걔 있는데. 그래가지고 수채 걔를 그 밖에 내놓을 생각도 못하고.
예전에는 한 침대에서 잘 때도 있고 그런 사진 같은 거 보면은 그때가 진짜 좋았는데 3년 넘은 것 같아요.
3년 전까지만 해도 넷은 떼려야 뗄 수 없는 절친한 관계였답니다. 지금은 아득한 옛 추억이 됐지만 언제나 옆에 꼭 붙어 있었다는데요. 하지만 이제 세콩이는 혼자가 됐습니다. 그나마 숨 쉴 수 있는 공간은 딸 집사의 방인데요.
저를 계속 따르기도 해서 그래서 제 방에서 계속 키우는 것 같아요.
땅콩이와 틀어진 후 세콩이는 단 한 발자국도 스스로 방 밖을 나가지 않는답니다.
마음에 밝히는 자식인 거예요, 저한테는. 그리고 저렇게 있다 보니까 제가 또 들여다보는 횟수도 적어지고 언니 옆에서만 그리고 뭐 언니 주위에서만 맴도는 그런 아이가 돼 있는 거예요.
세콩이가 안쓰러워 가족들이 방법을 고안했습니다. 밤이 되면 할머니가 거실에 있는 양이들과 놀아주는데요. 세콩이를 바라볼 때만큼 집중하는 땅콩이. 이렇게 냥이들이 장난감에 집중력을 발휘하면 할머니가 장난감을 들고 일어납니다.
가자, 가자, 가자. 빨리 와. 땅콩이 봐.
알콩이도 가봐.
그리고 온 복도를 지나 방으로 녀석들을 유인하는데요.
자야지 이제. 새콩이 가서 놀지. 심콩이도 일어나고 빨리 가자. 아이고 우리 뿐이 갑시다 할머니한테. 가자 가자. 알콩이 가자. 할머니 방으로 가자.
작전명! 거실을 비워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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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이렇게 늦장 부리는 녀석이 꼭 있기 마련. 딸 집사까지 총동원됩니다. 집사님들도 고생이 많습니다. 요주의 냥이 대장 땅콩이도 할머니 집사 방 입성 완료. 이렇게 모든 냥이들을 할머니 방에 모으고 나면
아이고 새콩이 바람 좀 쐬자 이제. 일로 와봐. 엄마 따라와. 언니 따라와.
새콩이가 거실로 잠시 나올 수 있게 됩니다. 방에만 있는 새콩이가 다른 고양이들의 따가운 시선을 피해 잠시라도 넓은 거실에서 편안하게 놀길 바라는 집사들의 마음입니다. 하지만 방 밖은 언제나 어색하기만 한가 봅니다. 그래서 딸 집사가 새콩이의 심신안정을 위해 캣닙을 꺼내들었는데요.
간식!
새콩이가.
킁킁 캉캉 조심스럽게 캣닙 냄새를 맡더니 금세 기분이 좋아진 녀석. 새콩이 이런 모습 처음이야. 아이고, 휴가 온 기분이다옹.
이거 그냥 열어놓는다.
새콩이가 자유시간을 누리는 동안 딸 집사는 방에 들어가 과제에 집중. 그런데 그 시각 새콩이가 거실로 나온 걸 녀석이 눈치챈 걸까요? 문을 열고 싶어서 안달이 났는데요. 땅콩이도 문고리에 집착하기 시작합니다. 한참의 시도 끝에 결국 문이 열리고 기다렸다는 듯이 냥이들이 나옵니다. 대장 땅콩이가 가장 먼저 거실로 치고 나오는데요. 당황한 새콩이. 이대로 자유는 끝이 났습니다. 녀석들이 새콩이의 주위를 맴돌기 시작했는데요. 불편한 상황을 피하기 위해 자리를 옮겨보지만 땅콩이파 녀석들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내가 괜히 문 열었다옹. 점점 새콩이를 조여가는 대장 땅콩이. 결국 1대1 상황이 돼버렸는데요. 땅콩이가 점점 다가오는데요. 우리 새콩이 불쌍해서 어떡해요. 도망치던 그때
엄마!
결국 땅콩이의 공격을 받은 세콩이 정신없이 쥐구멍을 찾는데요. 하필 숨은 곳이 다른 고양이들의 침실, 할머니 방입니다. 얼마나 무서웠으면 세콩이 소변 실수까지 했습니다.
아니, 오줌을 엄청 많이 쌌네. 얘가 되게 무서웠나 보다. 저기 식탁에서부터 계속 대치는 했는데 후다닥 그냥 따라오는데 순식간에 다 따라오네 그냥. 그냥 얘가 숨을 쉬고 살 수가 없어.
한밤의 육탄전 끝에 세콩이는 다시 딸 집사 방에 몸을 숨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느 순간 애들이 땅콩이가 타다닥 뛰면 같이 다 몰려서 새콩이를 같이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땅콩이하고 알콩이하고 같이 새콩이를 두들겨 패고 있다거나 새콩이는 방에서 나오지도 못하고 이게 내가 얘들을 거둔다고 거뒀는데 과연 이게 진짜 잘한 건가 하는 생각들이 요즘은 더 들어요. 같이 무리져서 그렇게 안 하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는. 네, 제 마음이 그래서 좀 도와주십시오.
과연 세콩이 방문 밖을 나와 예전처럼 지낼 수 있을까요? 그래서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새콩이를 도와줄 믿음직스러운 냐옹신.
안녕하세요. 나응식수의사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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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들 벌써 마중 나와 있네.
선생님, 새콩이 꼭 구해주셔야 해요.
애들이 벌써
언제나처럼 먼저 고양이들을 관찰하는 냐옹신. 이거 초면이네요, 냐옹신.
뭐 얘는 벌써 얘가 1등인가?
예, 얘가 예, 땅콩이.
얘 대장이죠. 저희 왔는데 바로 막 마킹을 하네요.
네.
흔적을 남기네요. 막 비비고 막 이런 행동들을 냄새 맡고 주도적으로 이런 게 벌써 자신감이 조금 넘쳐 보이는데 벌써 이렇게 계속 rubbing을 하죠.
그래요?
이게 rubbing이라는 건데 흔적을 남기는 겁니다.
그래요?
계속. 확실히 주도적으로 수컷 3마리 중에는 얘가 1등인 건 맞아요. 특히 수컷에서는 일단 체격이 좋고 그 다음에 그 영역에 대해서 약간 자신감 있고 그 다음에 또 힘이 있는 애들이 보통 대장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죠.
네네. 그렇구나.
땅콩이가 갖춘 조건은 서열 1위가 되기 충분하답니다.
뭘 이렇게 해놨어요?
이번엔 우리의 새콩이를 보러 갈 차례.
아, 이게
거대 고양이의 방문에 새콩이가 재빨리 몸을 숨기는데요.
고양이가 정서적으로 불안해지면은 자신의 몸을 다 숨겨버리는, 그리고 드러나지 않아버리는, 그러니까 마음만 다치는 게 아니라 몸도 다쳐버리는.
그래서 방에서 나오려 하지 않았던 겁니다. 새콩이의 마음과 몸의 문을 열 수 있을까요?
편안해 보이네요, 항상.
새콩이와 땅콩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상황 파악 중인 냐옹신.
예, 항상 저렇게.
대치 중에 낮은 소리로 으르렁거렸던 고양이들. 이 소리에도 의미가 있답니다.
이거 누가 내는 소리죠?
알콩이.
원래 행동대장이 제일 무섭다옹.
되게 위협적인 소리를 내네요. 위협적인 소리입니다. Growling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growling이라는 거는 으르렁거리는 거예요. 나 너 공격할 거야 라는 표시예요. 바로. 그리고 이미 귀는 앞을 향해 있고, 그다음에 눈도 커져 있고, 수염은 내려가 있고, 되게 자신감 있는 공격적인 표현이죠.
틈만 나면 대치 중인 녀석들.
와, 이 상황이면 얘는 진짜 요즘 말로 쫄 수밖에 없는 거죠. 도망갈 생각도 못 하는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최고의 약간 빌런을 본 느낌? 얘네들도 자리를 뜨지를 않네요. <laughs> 진짜 대단하다. <laughs> 대단하다, 대단해, 이 녀석들 진짜.
냐옹신이 방문한 이 순간에도 땅콩이는 당당하게 세콩이 방 앞에 자리를 잡고 노려보고 있습니다. 제발 저리 가주면 안 되냐옹.
셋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거든요. 프리징, 얼어버리거나, 플라이, 도망가거나, 아니면 파이트, 같이 싸우거나. 극한의 공포심. 마지막 전 단계. 마지막 단계는 대소변 실수까지 한다. 최악의 단계.
그리고 몸을 숨겨놓고도 문 뒤에 앉아서도 줄줄줄 싸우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무서워서. 사람도 너무 무서운 상황이 되면은 소변, 대소변 실수 하거든요. 소변 실수를 한다, 대변 실수를 한다라는 거는 되게 큰 시그널입니다. 되게 크게 고양이가 무서움을 갖고 있다, 공포심을 갖고 있다. 근데 그 공포심의 끝이 얘가 죽을 수도 있겠구나.
그런데 말이죠. 냐옹신에게 포착된 대장 땅콩이의 독특한 행동이 있습니다.
되게 특이한 건 뭔지 아세요? 얘네들은 지금 와서 여기다가 마킹을 하고 있어요. 마킹을 한다라는 건 여기 공간을 자기네 공간이라고 지금 표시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상황은 영역 공격성이에요. 이제 영역 공격성이 뭐냐면은 다묘 과정에서 다 잘 지낼 수 있지만 보통 어떤 영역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 영역을 침범했다, 침입했다라고 생각하면 공격을 하는 경우.
세콩이 방까지 모두 내 땅이라는 땅콩이. 대체 이 녀석의 영역 욕심은 어디까지일까요?
거기에 지금 최악의 경우가 뭐냐? 얘네 세 마리가 수컷이라는 거. 물론 고양이는 모계사예요. 암컷이, 대장 암컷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평화가 유지가 되기도 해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의 리더는 땅콩이 수컷이고, 수컷 세 마리가 영역적인 본능이 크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얘네들이 다 공간을 다 휘젓고 다니는. 수컷은 암컷보다 훨씬 더 영역에 대한 어떤 본능이 강해요.
수컷 3마리로 결성된 땅콩이파의 영역 집착에서 밀려난 세콩이. 상황이 이렇게 된 데는 나이도 한몫했다고 합니다. 땅콩이는 사람 나이로 혈기왕성한 30대.
세콩이가 10살이 넘어가면서, 아니 뭐 3년 전이면 9살 되면서 노령묘가 되거든요. 노령묘가 되면은 기력이 약해지고 약간 그 조직에서 그 고양이들 사회적 집단에서 이렇게 밀려나는 경우도, 땅콩이가 훨씬 피지컬적으로, 체력적으로 아니면 성향적으로 강하기 때문에 영역적인 부분, 내 거에 대한 소유적인 부분, 이런 것들 강하니까 자연스럽게 밀리는 거.